안녕하세요. 주식 정원이에요. 키움 제십호 스팩의 수요 예측 결과가 나왔어요. 키움 제십호 스팩의 공모가는 이천 원이며 공모총액은 칠십팔억 원이에요. 일반 투자자를 위한 공모총액은 십구억 오천만 원이에요. 청약 기간은 십이월 십일일 수요일부터 십이월 십이일 목요일까지이고 환불일은 십이월 십육일 월요일이에요. 키움 제십호 스팩의 최소 청약 증거금은 사만 원이고 일반 청약자의 청약 한도는 육만 오천 주로 증거금은 일억 삼천만 원이에요. 키움 제십호 스팩의 수요 예측 결과를 핵심 정리해 보았어요. 공모가는 이천 원이며 공모가 기준 시가총액은 팔십사억 육천만 원이에요. 기관 경쟁률은 천이백오십구 점 사 대 일이고 상장에 유통가능 금액은 칠십팔억 원이에요. 기관 의무 확약은 미확약이고 유통물량 비율은 구십이 점 이 퍼센트예요. 키움 제십호 스팩 청약은 키움증권에서 주관하고 청약 수수료는 이천 원이에요. 상장 예정일은 십이월 이십일 금요일이에요. 시가총액이 작은 편이라 저는 가족계좌 전부 청약에 참여할 예정이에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